DJI 엔터프라이즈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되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있는 바리아라고 하는 큰 항만 시스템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컨테이너들, 물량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육지 매핑, 그리고 당연히 이런 해저 매핑이나 수심 측정이나 타워 크레인 같은 기존 구조물에 대한 조사까지도 드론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이런 수치들을 표현할 수 있고 digitalizing을 하기 위해서 작동을 이제 하려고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였던 건설 현장과는 꽤 다른 현장이라고 사실 보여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고대리입니다. 오늘은 드론으로 어떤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셨을 건데요. 실제 산업군 현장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DJI 엔터프라이즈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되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DJI 엔터프라이즈 기체를 중심으로 포트코스트라고 하는 이런 회사에 모델링을 하는 그런 사례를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런 부분도 드론으로 사용할 수 있구나 라고 한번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베트남에 있는 바리아라고 하는 큰 항만 시스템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컨테이너들, 물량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육지 매핑, 그리고 당연히 이런 해저 매핑이나 수심 측정이나 타워 크레인 같은 기존 구조물에 대한 조사까지도 드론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이런 수치들을 표현할 수 있고 digitalizing을 하기 위해서 작동을 이제 하려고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였던 건설 현장과는 꽤 다른 현장이라고 사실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계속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베트남에 있는 항구의 드론 프로젝트 역시 당연히 높은 코스트를 이제 아끼고 항만에서 운용하시는 작업자들의 안전성을 더 보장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지형들을 수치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비아이엠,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 개념의 데이터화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굉장히 높은 비탈을 수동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직접 올라가서 측량하고 그런 부분들을 다 수동으로 사람들이 일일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느리고 굉장히 많은 인력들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항만에는 다양한 시설들, 컨테이너뿐만 아니라 항구 시설 혹은 높은 타워 크레인 이런 굉장히 위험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DJI 엠 삼백 혹은 삼오공 알디케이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엘투 피원을 이렇게 같이 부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삼오공뿐만 아니라 부분 부분에서는 매빅 쓰리 엔터프라이즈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modify를 활용해서 어, 주변 부분들을 이렇게 촬영하는 걸 보여지고 있고, 여기에 계시는 분이 이제 드론 활용법에 대해서 굉장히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드론을 이렇게 실제 비행하는 부분, 그리고 여기 컴퓨터 내부에서 실제 비행 계획을 세우고 데이터 수집하는 과정들을 이렇게 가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촬영된 데이터를 이렇게 사무실로 가져와서 컴퓨터에서 어, 모델링, 가공 또는 이제 비아이엠을 위한 데이터 좌표값, 이런 점근 포인트 클라우드를 수정하는 과정들, 그리고 그 수정된 데이터들을 이제 길이를 측정하고 부피를 이런 식으로 보고 단면도를 보거나 어, 드론을 활용하는 방법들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옛날에 사람들이 이렇게 실제 수동으로 움직였던 과정들이 드론으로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고 그리고 수치적인 데이터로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만 봐도 지금 세 분이서 이렇게 한 팀으로 움직여서 굉장히 아주 적은 효율성이 있는 이런 팀 단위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엔터프라이즈 군을 굉장히 유심히 지켜보셨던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사용하던 이런 방식과 드론이 융합이 돼서 더욱더 발전되는 과정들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효율성이 높아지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이 항만 역시 예전에 사용했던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코스트, 그리고 효율성 높은 드론, 그리고 더 안전해진 과정들을 같이 겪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은 지역도 삼십 분 혹은 한 시간 만에 이런 식으로 촬영이 가능하고, 어, 이런 배 위라던가 아니면 포트의 부분들, 이런 부분들 혹은 모델링을 가공하거나 아니면 필요 없는, 어, 약간 garbage 데이터라고 하는 약간의 trash 데이터를 이렇게 modify로 굉장히 간편하게 이렇게 없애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어, 어디 어느 부분에 건물을 계획할지 혹은 동선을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합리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좋은 데이터로 이렇게 가공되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만들어져서 이런 식의 라이다 포인트 클라우드와 그리고 피원, 그리고 엠 삼오공, 매트리스 삼백오십 알티케이, 매, 어, 매빅 쓰리 엔터프라이즈 또는 뭐 상황에 따른 열화상 카메라로 이런 식의 지아이에스 데이터를 굉장히 scheduling하고 효율적인 이런 데이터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런 해결책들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돈을 아껴준다고 사실 여기 계시는 관계자분들도 계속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부분들이 사실 예전 과거에 이런 작업했던 방식에 좀 더 추가해서 더 효율적으로 이제 많은 시간과 비용의 절감 등을 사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마지막에 계시는 이런 제너, 어, 제너럴 디렉터 같은 분들 같은 경우도 이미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 항구가 오픈이 됐고 거기서부터 이제 쭉 이제 사람들이 늘어나고 항구의 번영과 이제 변화 과정들을 보면서 이 드론이 꽤 새로운 또 혁신의 이런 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거라고 설명을 좀 해주시고 계십니다. 더욱더 안전한 이런 업무라던가 일자리를 이렇게 창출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베트남에 있는 port cost digitalizing modeling에 대한 전반적인 이런 드론 활용법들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